받아라!
와우.
우와, 미끄럽다, 우진아.
오이, 이거.
이제 이거 집게로 해야지. 아, 이거 이거 부러졌냐? 누가 부러? 아니구나.
아빠 다시.
아, 우진아, 이걸 앙 물어야지. <laughs> 자, 어, 양손으로 이렇게 딱 잡고 앙 세게. 어, 우진아, 다시 다시.
여기 햇빛이 있는데 조금 더 와야 돼.
그렇지. <laughs> 이제 이제 여기다가 짠. 우진 거도 열어봐. 아, 머리가 죽었다.
우와, 우진이도 했네. 우와, 시무룩해 잘했는데.
우진 잘했는데 왜? <laughs> 표정 봐.
왜요?
아이고 죽어도.
우진이 잘했어요.
머리가 머리가 없어서 그래요?
음.
우리 다시 해볼까 그러면은?
아, 우진아, 할아버지한테 발사!
근데 너무 미끄러운데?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우진이 받아라! 우진이 받아라!
삼촌 받아라! 삼촌 받아라!
우진아, 우진이 받아라! 왜 뺐어? 불편했어?
응? 받아라! 아이고, 손 시려!
아! 아, 손 시렵다. 아, 손 시려워.
받아라! 손 시렵지? 손 시렵지? 아닌데?
우진아, 삼촌 뭐 만들었다.
오.
잠깐만, 잠깐만요.
왜?
저 봐봐.
이게 뭐야?
우진아, 저거 봐봐.
우진아 빨리 해, 눈사람.
우와!
어.
저런? 우진 강했어? 아이고.
이거 오리 안 만들어, 오리? 아, 우진아! 우진아 죽이면 안 되지.
우진아 이거 봐. 우진아.
우진아, 삼, 할아버지 뭐 만들었어.
후, 후, 후.
여기, 여기 올려도 되나?
자. 맛있다.
이게 물, 물 들어가도 되잖아, 어떻게?
이거 어디로?
엄마, 아빠.
응? 아이고. 팔로 참으라. 팔로 참으라. 아, 이제.
<laughs> 우진아, 그거 할아버지한테 던져. 할아버지한테.
엄마, 아까, 이거, 아까, 음,
응. 아가? 아, 아, 아가 하고 싶어? 할아버지한테 만들어 달라 그래.
뭐 나가?
그거 만들어 달래 또 그거.
아빠 손 씻을 텐데. 부셔.
우진아, 뭐 만들어져 있다. 어, 어.
엄마 이거 따지.
어?
엄마 이거, 엄마 이거,
어.
찍어?
응?
이거 찍으라고?
이모 어떻게 하라고?
음, 엄마 이거,
어.
얘, 얘 찍어줘야지.
엄마 이거, 엄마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카메라로 찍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 이모가 팡팡 하라고? 그거였어?
근데 자꾸 찍어.
못했다! 야!
아, <laughs> 받아라! 이모 받아라 했어?
언니 받아라!
야!
응.
그래도 춥진 않다. 햇빛이 있어가지고.
바람이 안 부니까.
맞아, 바람도.
우진아 손 시려 어떡하냐. 털어, 털어.
저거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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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탕탕탕탕. 너무 차가워? 왜 그랬어?
바람 불어.
손 시려워? 이제 집에 갈까?
아니,
우진아, 밖에 나갔다 올까?
아니, 아니.
아, <laughs> 또 막상 나오니까 좋지. 장갑 껴, 그러면.
장갑 그냥 안 해.
탁, 탁, 장갑 탁 털어.
아, 우진아 이게 따뜻하네.
그게 맞겠냐?
뭐야?
자, 이렇게 놔둘게요.
이거 뭐야?
또 끼긴 낀다. <laughs> 손 시려운가 봐.
아빠 좀 해볼게요.
<laughs> 그게 하고 싶었어? 어. <laughs>
중, 중, 중,
그럼 또 올라야 저, 저 뒤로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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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자, 아, 아빠 다시. 자, 자.
어? 어떻게라고? 이렇게 또 해? 응. 자. 자.
우와.
자.
아빠, 아빠.
응.
아빠, 아빠 눈사람이야?
뭐야?
자. 어. 자. 자. 우와. 하나 더.
<laughs> 귀여워.
어이야. <laughs>
우와.
우. 하나 더. 응. 응. 후. 서시다. <laughs>
와, 사랑가.
와.
어? 하나 더?
조그마네.
아야!
자, 이제 하나 더. 자. 오, 오.
아, 손, 손, 손.
손 털어.
어, 손.
손 털, 털, 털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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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것도 삼촌 삼촌.
오늘 넘어가자, 형은. 형은 넘어가.
눈. 뭐야? 우자, 어, 진짜 장갑 껴야 돼, 우진아. 우진아, 아, 차가, 아, 차가. 우자, 봐봐, 이제 여기다가 담아.
나빠?
응. 아니지, 우진아, 봐봐. 이제 눈을 이렇게 모아. 모아.
뭐야?
응.
응?
모아가지고.
응?
<laughs> 내가 삼촌 더 모아줄게. 자, 이제 이제 이거를 찢겨.
이거?
어, 찝어.
이거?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너무 미끄러워? 어. 한 번만. 아니야. <laughs> 우진아, 한 번만 딱 집어.
이거?
앙 물어. 물었어? 그렇지. 물었어? 그럼 그 계속 기다리고 있어.
응?
그러고 기다리고 있어. 이제 미끄러우니까 여기 있어.
응?
그러고 기다리고 있어봐.
응? 응? 와.
펭, 이거 펭귄 만들어줘. 펭귄.
세개?
<laughs> 이제 근데 너 방귀 꼈어?
아니.
아니. 이것도 안 되냐?
와.
우진아, 우진아, 엄마 봐봐.
응?
재밌어?
응.
얼만큼?
마이.
최고 해줘.
와.
우진아, 최고 해줘야지.
따고.
<laughs> 짧고?
와.
이제 이거 봐라.
와. 와.
아. 이제 아, <laughs> 우진아, 우진아. 그게 아니고 한번 팍 물어. 앙 물어. 그렇지. <laughs> 됐어. 그러면 이제 열면은 우진아.
응.
자, 어메?
응?
<laughs> 짜잔.
와.